이상형 알려달라고요? 이상형 갑자기 왜요? 한 달마다 만나도 <laughs> 괜찮은 여자. 아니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, 그러니까 아니 너무 자주 만나면 할 얘기가 없잖아요. 심심할 거 아니야. 그럼 심심하면 뭐예요? 아, 싸운다고요. <laughs> 할 얘기가 없으니까 별 시답지 않은 이상한 얘기 꺼내고 무리수 던지다가 싸우는 거라고요. 그죠? 그러니까 좀 뭐랄까 냉각하는 시간을 가져가지고, 그죠? 서로가 모르는 경험을 좀 쌓고 언젠가 만나가지고 뭐 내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저런 일이 있었는데 짜란 짜란 한 다음에, 그죠? 그 다음에 또 경험 쌓으러 가고. 아니 그러면 좋지 않겠냐라는 거죠. 아 뭐 물론 이제 뭐 못 붙어 있어서 죽을라 그러면은 뭐 그럼 뭐 그냥 붙어 있으면 되지인데 그게 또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계속 붙어 있고 싶어서 사귀는 거 아니냐고요? 계속 붙어 있고 싶어서 사귀다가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만해야겠다 같은 느낌으로 헤어지는 거잖아요. 그죠? 이 너무 너무 화력 태우면요, 이제 완전 잿더미밖에 안 남는다니까요. 그냥 조긋하고 가가지고 계속 들이박다가 이제 혼자 식어가지고 에이, 이제 너가 싫어졌어 이러면서 차버리고 <laughs> 말이 됩니까? <laughs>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닙니까? 한 달에 한 번은 좀. 왜요? 아니 뭐 견우와 직녀 이야기는 너무 아름다운 이야기야. 그러면서 동화에 과몰입했다고요? 그건 이야기라고요? 에이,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았으면은, 예? 그 잘 되지도 않았겠지. 출판사도 제대로 못 만나가지고, 예? 그냥 원고지인 상태였을 거라고요, 견우와 직녀. 하지만 누군가가 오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? 그래가지고 그냥 계약하자고 해가지고 책으로 낸 거 아니에요. 비현실적이니까 인기라고요? 아니 무슨 매력 포인트가 까마귀랑 까치로 만든 오작교 건너는 게 매력 포인트겠어요? 오, 까마귀랑 까치로 만든 다리라니 너무 엄청난 러브스토리잖아. 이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. <laughs> 적어도 뭐랄까 그 뭐 애틋함 같은 거 아니겠어요? 아 그게 차밍 포인트 아니었냐고요? 까마귀랑 까치로 만든 오작교 건너는 게? 아니 걔네들은 뭔죄야. 걔네는 월급도 안 받는데. 오작교 아니었으면 동화가 아니라고요? 에이 아니죠. 이미 견우와 직녀는 이미 인간이 아니잖아요. 이미 탈인간 아닙니까? 걔네 구름과 구름 막 그런 위에서 지냅니다. 약간 이런 <laughs> 설정 아닌가요?